안녕하십니까. 저 겨울바다 풍경이 어떤지, 바닥이 어떤지 궁금해서 한번 나와봤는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갑시다. 날씨가 추워가지고, 그런지, 뭐 어떻게, 뻘에 뭐 나온 사람들은 뭐, 빡자밖에 없습니다. 아무도 나온 사람이 없어, 추워서. 아, <laughs> 내 땅. <laughs> 물 들어오면 정부 땅. 자, 바다에 걷는 모습 한번 보여주세요. 자, 길 따라 이렇게 아, 힘난다. 옆으로.
여기 낙지존이에요?
어? 여기 아무도 됐네. 아, 여기 생각해보니까. 아, 어떤 지도 낙지 잡는 사람 없더라니. 차. 뭐 있나 보자. 아, 이기는 거. 가재 새끼 한 마리 나왔다. 요리. 여기 한번 찍어봐. 겨울 낚시니까 뭐 어차피 깊이 들어갔을 것 같으니까. 한번 여기를 한번 파볼까? 물도 없고 하니까. 한번 파보자. 자. 울려 나오지, 여기. 전화 들어간 거야, 저기서. 구멍을 확실하게 보면. 너무 깊이 들어간 거는, 잡기 힘들어. 모두 진짜 여기 막.
아, 지금 낙지 난리 났다, 이거. 완전 막 통을 잡겠다, 이거. 지금 요 밑에 낙지가 있다는 거, 그래. 아유, 이거 봐요. 꼭 분화구 같이 생기다, 이거. 이거 한번 잘 찍어. 분화구. 화산 폭발했는 것 같지? 아, 야, 한편 요 조금 하얀 거 있잖아. 여기 지금. 여기서 앞으로 해봐. 발로 움직인다. 야, 그제? 보이지? 벌렁벌렁. 여기서 잡으면 돼. 너무 깊이 들어가기 때문에 낙지가 들어 보이는데 처음부터 깊이 들어가고 깊이 들어가서 옆으로 가면 괜찮은데 옆에서 들어가면서 다시 또 깊이 들어가기 때문에 손이 안 닿아서 잡지를 못하겠어요. 예, 하여튼 오늘은 뭐 낙지 잡으러 나왔다 뭐 딱 좋아말로 헛방 쳐버렸네요. 예, 일단 나가면서 한번 살펴보고 못 잡으면 우리 퇴근해요. 예. 갑시다.